자, 안녕하세요. 자, 어제 주식 스탑로스, 그러니까 스탑로스에 이어서 오늘은 주식 스탑 주문이라는 걸 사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매매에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스탑로스나 이제 스탑로스 사용법을 갖다가 어제 다 설명을 해드렸지만, HTS가 켜져 있는 상황에서는 잘 작동을 합니다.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래량이 없거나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slippage 현상, 그러니까 밀림 현상이라고 그러죠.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가로는 하지 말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스탑 로스 같은 경우는 손절을 할 때 사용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은, 자, 제가 매매를 하는 스타일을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종목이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여기서 확 뜹니다. 예, 떠요. 그럼 여기서 매수가 바로 들어가겠죠. 이게 이제 여기까지는 3종 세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수를 해서 얘가 쭉쭉쭉 해서 얼음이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Good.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갭으로 떴어요. 여기서 이제 딱 하고 여기서 음봉이 딱 나올 것 같으면, 여기서 반매도를 합니다. 자, 이 가격에서 여기서 50%를 매도를 해요. 자, 50%를 매도를 하고, 예, 익절을 잡습니다. 50% 매도를 하고 익절을 잡으라고 얘기합니다. 자, 반청하고 익절 잡습니다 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익절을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 틀려지겠죠. 일반적으로 익절의 개념에 대해서는 나중에 손절과 익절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그런데 익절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손해를 안 보는 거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고점에서 제가 매도를 치고 한 4, 5% 혹은 그 라인에 따라 틀려요. 예, 여기가 될 수도 있고요. 갭으로 떠서 시작한 거 아니면 여기가 될 수도 있고 그때그때 틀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갖다가 스탑 로스로 사용을 하려면 상당히 불편해요. 여러분들이 이 가격을 갖다가 스탑 로스로 하려면, 우리가 스탑 로스로 해서 하시려면 좀 번거로워요. 왜냐면 이 가격을 체크를 해야 되고, 예, 여러 개를 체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한쪽에 보면 주식 스탑 주문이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이 주식 스탑 주문은 실제 손절을 할 때도 사용이 가능해요. 손절을 잡을 때도. 그러니까 제가 어제 손절을 잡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쵸? 예, 손절을 잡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 방법은, 예, 어떻게 한다? 첫 번째 방법은 제가 매수를 하면 자동으로 손절이 잡힌다. 그죠? 자동으로 손절이 잡히고 제가 나중에 가격을 수정을 해서 여기다가 딱 이렇게 손절을 바꾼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럴 때 이 가격을 설정을 할 때는 저는 주식 스탑 주문이라는 걸 이용해요. 자, 보면 어떻게 하냐면은, 자, 지금 예를 들면 뭐 오늘 아까 움직이는 SJ 솔루션 같은 거, SJ 솔루션 같은 거를 분봉으로 보면, 자, 고점에서 쭉 올라가다 여기서 빠졌어요. 저는 SJ를 했으니까 SJ라는 게 낫겠다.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물론 매도를 쳤지만은, 네, 예, 자, 여기서 익절을 걸어놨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얼마예요? 1230원이죠. 1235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갖다가 이제 설정을 하려면 SJ를 딱 갖다 놓고, SJ 찍어 놓고, 지금 여기서 1235원이에요. 1235보다 작게 매도 자동, 예, 이거 이제 해야 돼요. 예, 이거 하시면 돼요. 이거 지금 로그인을 안 해서 그렇구나. 어쨌든 자동 주문으로 해놓고 그냥, 예, 자동 주문 해놓고 보통 그 다음에 청산 가능 조건 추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은 딱 갖다 놓고 이거 설정하는데 한 2초, 3초면 돼요. 처음에는 지금 로그인을 안 해서 안 나오는데 요거 자동 주문, 그러니까 수동 주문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조건 추가를 한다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계좌번호를 선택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를 딱 해서 설정을 하고 딱 해놓으면 그러면 바로, 예, 여기에 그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 가격이 오면 청산이 되는 거예요. 이 가격보다 낮으면 무조건 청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슬리피스나 이런 것들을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따로 매수가나 이런 거를 적지 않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가격 어디나 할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예를 들면 1050원에 샀어요. 1050원에 샀는데 위로 여기다도 걸 수 있고 여기다도 걸 수 있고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그 나중에 주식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주식을 하다 보면 선물도 마찬가지겠지만 박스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쵸? 박스권. 자, 이렇게 계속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을 갖다가 여기가 1200원이고요. 예, 여기가 1200원이고 여기가 1300원이라고 치자고요. 물론 저점에서 사는 것도 있습니다. 저점에서 사는 것도 있는데 실제 이렇게 돼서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오히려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올라오는 이러한 차트들이 나오면, 이런 모습이 나오면 여기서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현재가가 1300원보다 높으면, 1300원이 높으면 매수해라.
뭐 예를 들면 얼마치, 뭐 5천만원, 뭐 5천만 원, 500만원어치, 500만원어치 매수를 해라. 이렇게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가격을 갖다가 맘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스탑로스 이거는 자동으로는 안 돼요. 자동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예, 그 자동으로 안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그 자동으로 하는 거는 스탑 로스를 띄워놓고 하는 게 나아요. 왜 그러냐면은 갑작스럽게 무너지거나 갑작스럽게 흐름이 안 좋아졌을 때 여러분이 대응하는 방법, 예, 그거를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 자, 만약에 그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그 사이의 범위다 그러면은 주식 스탑 주문을 이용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여기에 보면 지금 많은 종목들이 예, 매도로 다 설정되어 있죠. 그죠? 매도로 설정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익절을 잡을 때 내가, 자, 여러분들이 그 코인을 할 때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은 내가 수익이 났는데 그 수익을 갖다가 어느 정도, 네, 자, 내가 코인을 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왔어요. 그래서 한 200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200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이거 더 갈 것 같아요. 분명히 오늘 밤에. 그러면 한 150만원 정도의 익절을 딱 걸어 놓고 싶어요. 150만원 정도 수익에 익절을 딱 걸어 놓고 그 다음에 뭐죠? 예, 익절을 걸어 놓고 보고 싶어요. 그런데 이게 안 돼요. 이거 무조건 여기서 청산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존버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익절을 못 걸어 놓기 때문에 사람들이 잠을 못 자요. 그게 이제 가장 불편한 건데, 선물도 그런 기능이 되고요. 선물도 그런 기능이 되고, 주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자, 좀 전에 주식 같은 경우를 얘기를 하면 이런 경우에 지금 SGL을 갖다가 제가 이 가격에 샀습니다. 예, SGL을 이제 뭐 1,050원에 샀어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아, 나는 이 종목이 상한가 갈 것 같아. 근데 120만, 아니, 1200원이죠. 1200만 원이 혹시 깨지면 나는 청산을 하고 내 수익 이만큼이죠. 수익은 현재 이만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만큼을 챙기겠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여기서 익절을 거놓고, 익절을 그어놓고, 익절을 걸어놓고 안 봐도 돼요. 왜? 이 종목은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서 청산이 되거나 여기서 청산이 되거나 아니면 이 위에 있어서 종가에 끝나거나.
그거 하나예요. 이 밑으로는 절대 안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자, 이게 이제 이렇게 가다가 물론 이렇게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빠져버렸어도 실제적으로 나는 1200원에 어떻게 돼요? 내 종목은 챙겨져 있을 겁니다. 물론 뭐 크다고 그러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웬만한 분들은 거의 다 여기서 챙겨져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가격보다 낮다고 하기 때문에 스탑로스 같은 경우는 딱 지정가예요. 그죠? 딱 이렇게 이 가격입니다. 이 가격에 무조건 매도예요. 그런데 실제 얘는 현재가를 갖다가 이렇게 낮게 해놓기 때문에 1300원, 뭐 예를 들면 아까 1200원으로 했으면 1200원 밑으로 떨어지게 하면 무조건 청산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 스탑 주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예전에 이제 유료 강의에서 오픈을 했던 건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도 뭐 돈이 안 벌린다, 지금같이 좋은 장에 막 먹을 게 몇 개고 상한가가 몇 개씩 가는 장에 돈을 못 번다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하는 겁니다. 이거 충분히 유료 강의 해도 컨텐츠 충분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스탑로스와 주식 스탑 주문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요 두 개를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아우, 난 귀찮아. 아, 난 이런 거 사용 안 해. 사용 안 하셔도 돼요. 돈만 버시면 돼요. 아셨죠? 예, 돈만 버시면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뭐랄까, 안 되니까, 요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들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